질병에 대한 모든 궁금증 풀어보는 데일리 건강 시간입니다. 차가운 물을 마실 때 혹은 추운 겨울날 차가운 바람을 들이마실 때, 물론 건강한 치아를 가진 분들이라면 통증이나 찌릿함 없이 술술 잘 마시겠지만 치아가 예민하고 약한 분들은 찌릿하고 이가 시린 느낌 많이 드실 텐데요. 오늘은 일상생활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시린이의 원인과 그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과 전문의 이덕현 원장님과 함께 해볼게요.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 겨울철에 바람이 참 차잖아요. 밖에 나가면 이가 시리다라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가 시리다. 정확히 어떤 느낌의 증상일까요, 선생님?
말씀해 주신 그런 증상은 시린이 증상이라고 보통 말하는데요.
네.
이 발음을 할 때처럼 입을 양옆으로 길게 벌린 상태에서 슥 소리를 내면서 숨을 빨아들일 때 스쳐 지나가는 바람에 이가 시리거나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시린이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 그렇군요. 근데 이런 증상을 가진 사람들이 요즘 많이 있나요, 선생님?
네, 생각보다 시린이를 앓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나이와 상관없이 다양한 연령대에서 발생합니다.
아.
성인 인구 가운데 최대 절반 이상 57%가 경험하는 흔한 증상으로 알려졌고요.
네.
특히 잇몸병, 치주질환 환자들은 최대 98% 정도에서 시린이로 고통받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시린이로 고생을 하고 계신데요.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보통은 어떤 이유로 이제 이가 시리다라고 느끼게 되는 걸까요?
이가 시린 이유는 치아 속에 있는 신경이 보호받지 못하고 외부 자극에 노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치아는 이제 세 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치아의 가장 바깥쪽 층은 우리 몸속에서 가장 단단한 성분인 법랑질, 그 안에 있는 두 번째 층은 상아질, 가장 안쪽 층은 신경과 혈관들로 채워져 있는 치수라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제 치아의 법랑질이나 치아의 뿌리를 감싸는 잇몸 조직이 소실되어서 상아질이 노출되면 외부 자극에 대해서 시리거나 통증을 나타내게 되고, 이를 민감성 치아 혹은 상아질 지각과민증이라고도 합니다.
네. 근데 이런 치아 안쪽에 상아질이 왜 바깥으로 노출이 되는 걸까요?
쉽게 말해 표면이 벗겨지는 상황이겠죠. 충치나 치아 파절 등에 의해서 법랑질이 소실될 수 있고, 이 탄산음료나 산이 높은 음료도 이제 법랑질 표면을 녹일 수 있습니다.
아.
그뿐만 아니라 단단하고 질긴 음식을 즐겨 씹는 경우에 치아에 씹는 부분이 닳거나 그 치아 자체에 미세한 금이 가면서 시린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이를 가는 사람도 치아 표면이 닳아 시린이가 잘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이가 시린 분들이 계속해서 시린 게 아니라 어느 날은 또 그 시린 통증이 가라앉기도 하거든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일단 상아질이 드러나게 되면 시린 느낌이 강하게 들다가 그 자리에 이제 치태나 치석이 쌓이게 되면서 이걸 막게 되면 또 통증이 줄어들죠.
네. 네.
하지만 이제 이런 치태나 치석 제거를 위해서 스케일링을 받게 되면 다시 이가 시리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이 시린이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자, 오늘 키워드 함께 보면서 그 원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확인해 볼까요? 치경부 마모증. 자, 치경부 마모증. 아마 시린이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겠죠, 선생님?
네네. 충치나 이제 다른 잇몸 질환이 없이 양치질도 열심히 하는데 이가 시린 게 발생한다면 치경부 마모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네.
치아와 잇몸 사이의 목 부분인 이 경부가 마모되는 이 치경부 마모증은 이 시린 원인 중에 가장 고통이 심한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치경부 마모증 좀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정확히 어떤 질환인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선생님.
네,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교합력에 의해서 치경부에 굴곡파절이 일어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상아질이 노출된 상태에서 양치질이 계속되면 상아질이 닳게 되고요. 치아가 깨지고 양치질에 의해서 깊게 패이면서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근데 병명이 좀 낯설긴 하지만 여러 불편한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는 만큼 질환에 대해서 잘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치경부, 이 치경부란 정확히 어떤 부분인지 이거부터 좀 알려주세요.
네, 치아는 크게 치아 머리 부분인 치간 부위가 치아의 뿌리 부분인 치근 부위로 나눌 수 있고요.
네.
이러한 치관과 치근을 연결하는 치아 목 부분인 이 부위를 치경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치아 머리와 치아 뿌리를 연결하는 부위가 치경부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자, 그럼 잇몸과 치아의 어떤 경계 부분에 이상이 생기는 질환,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환자분들이 잇몸을 떼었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위치상으로는 이제 맞는 말이지만 엄밀히 따지면 잇몸과 치아 경계 부위에 패여 있는 치아의 결손 부위를 보강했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치아의 마모와 치경부의 마모, 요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두 가지 좀 구분해 볼 수 있나요?
네, 치아의 마모는 치경부 마모증보다 좀 더 포괄적인 의미의 개념이고요.
아, 네네네.
치아는 작지만 여러 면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씹는 힘이 세거나 딱딱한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아의 씹는 면이 보통 마모가 일어나게 되고요.
네네.
이를 교모라고 합니다. 교합에 의한 마모.
교모.
그리고 치경부 마모증은 특징적으로 치아의 목 부위에 나타나는 마모 증상을 말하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근데 치아는 작지만 여러 면으로 구분해 볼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여러 면 중에서 보통 치아의 마모가 어느 면에서 가장 많이 잘 발생할까요?
이제 마모가 가장 잘 발생하는 부위는 치아의 씹는 면, 맞닿을 때 충격을 받는 교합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씹는 면. 네.
씹는 면에서 가장 마모가 제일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합면의 마모가 심하신 분들은 치경부 마모증도 같이 가지고 계신 경우가 흔합니다.
네. 자, 그럼 치경부 마모증의 원인도 자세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정의해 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주된 원인은 과도한 교합력이나 교합 간섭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교합 간섭이란 이제 치아에 작용하는 수직적인 힘 외에 이를 좌우로 갈거나 하면서 생기는 수평적인 힘을 말하는데요.
네.
이런 힘이 한 치아에 집중될 경우 치경부의 굴곡 파절이 일어나게 되고, 이후 노출된 상아질은 이제 칫솔과 치약의 연마제 성분에 의해서 마모되면서 깊게 패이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씹는 힘이 너무 강하신 분, 이갈이나 이를 꽉 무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치아끼리 부딪히면서 그 충격이 그 치아 목 부위에 집중되어 그 치아가 깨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이 치아 마모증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대로 치아가 시린 증상이 우선 있는 거겠죠?
네, 대부분의 경우 치아가 시리다는 증상을 호소하지만 치경부 마모증이 심한 경우에도 증상이 없으신 분들도 많고 약간의 페인만 있어도 굉장히 시리다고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보통 근데 이가 시린 증상을 뭐 풍치라고들도 많이 부르는데요. 치아 마모증으로도 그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풍치는 시린 증상 외에도 구취나 출혈, 고름 이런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지만 치경부 마모증은 시린 증상만 나타나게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상당수는 풍치와 치경부 마모증을 함께 앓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풍치와 치경부 마모증을 함께 앓고 있는 경우라면 아무래도 치료의 경과가 더 좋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풍치가 진행된 경우에는 잇몸 밖으로 치아 뿌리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데, 치아 뿌리는 잘못된 칫솔질에 의해서 더 쉽게 마모가 진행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렇다면 반대로 전혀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마모가 서서히 진행된 경우 정도가 심해도 증상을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고요. 반대로 빠르게 진행된 경우에는 약간의 마모만으로 시린 증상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우선은 조기에 잘 발견해서 적절하게 빨리 치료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치경부 마모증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네, 현재 치료법은 결손된 치아 표면을 이제 치과 수복물을 이용해서 보강해 주면 되고요. 흔히들 때운다 라고 표현하시는 방법으로 비교적 간단히 치료와 예방이 가능합니다.
때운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충치. 자, 이 시린이 원인과 치료법까지 알아봤는데 이번에 키워드는 충치입니다. 충치. 시린이의 원인, 충치가 원인이 되기도 하나요?
네, 시린 증상을 동반하는 대표적 질환으로 충치가 있는데요. 충치가 치아 안쪽의 상아질 부분까지 진행되면 시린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금니 등의 보철물은 그 수명이 다해서 보철물과 치아 사이에 미세 누출이나 접착력 감소 등에 의해서 들뜨거나 이 사이에 충치가 생길 경우에 신경을 자극하게 되면서 시린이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시린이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이 충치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치 왜 발생하는 걸까요?
네, 치아 우식증이라고 하는 충치는 치아 상아질을 보호하기 위해서 감싸고 있는 법랑질이 입안에서 서식하는 박테리아에 의해서 설탕, 전분 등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산에 의해 이제 치아가 부식되면서 나타나는 질병이고요. 원인은 치아 표면에 생성된 세균막이 플라그라고 하죠.
네네.
이 플라그를 이루고 있는 세균이 음식물 잔사나 입안에 있는 산이 이제 치아의 단단한 조직인 법랑질이나 상아질, 백악질을 부식시켜서 손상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런 시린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라도 충치 치료를 잘 받아야 할 텐데요. 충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선생님?
네, 법랑질은 구조물 중에서도 가장 단단한 구조물이고요. 이곳이 썩으면은 내부 조직에 침투하기가 매우 수월해지는데요.
네.
이와 같이 법랑질만 손상된 경우라면 비교적 수월하게 치료를 할 수 있고 충치 제거 후 레진으로 메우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다만 법랑질에 이상이 생겨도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초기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상아질 손상부터 이제 통증이 발생되게 되는데 상아질이 손상되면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 섭취, 그리고 양치질과 같은 기본적인 행위에도 시린 증상과 통증이 나타날 수 있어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충치가 많이 심한 경우에는 기본 치료 외에도 뭐 신경 치료나 발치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죠.
네, 더 심각한 경우에는 치수, 신경까지 전파되어서 염증이 생긴 것으로 감염된 부위나 신경을 제거해야 됩니다.
어.
신경 조직을 제거하고 소독한 뒤에 그 인체에 무해한 인공물질을 채워서 넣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한 번으로 끝나진 않고 최소 2회에서 5회 정도 소요되기도 하고요.
어.
심한 경우에 그 이상 진행되기도 합니다.
네.
실제 충치로 인해 발치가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는 치과 치료만으로 자연 치아를 살릴 수 없는 경우로 대부분 뿌리 깊은 곳까지 충치가 퍼진 경우 발치가 진행되게 됩니다.
음.
이때는 자연치아 소실에 따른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틀니 임플란트 등의 치료 방법이 이용되기도 하죠.
그렇군요. 근데 충치가 일단 한번 생기면 자연스럽게 저절로 사라지는 경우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예방만이 또 최선의 치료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
네, 충치는 한번 진행되면 자연적으로 회복되진 않고요.
음.
심하지 않은 경우에 재강화라는 효과를 통해서 다 멈추어 있을 수 있지만 일정 수준을 넘어서는 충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됩니다.
재강화. 음.
식후에는 반드시 양치질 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또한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서 잇몸과 치아 상태를 확인하고 충치를 빠르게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근데 충치 치료를 받고 난 다음에도 여전히 이가 시리다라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왜 그런 걸까요?
네, 그런 환자들은 이제 치료가 잘못되었나?
음.
네, 덜컥 겁을 내기도 하는데요.
맞아요.
겁부터 낼 필요는 없고요. 충치 치료 이후에 이가 시린 현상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충치를 치료할 때는 치아 중에 썩은 부분을 깎아내고 그 부위를 충전하기 때문에 이 시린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음. 음.
깎아낸 부분은 수복물이나 금속 재질의 특정 재료로 덮는다고 해도 이 같은 재료는 치아보다 열 전도율이 높고 치아와 접착하여 안 떨어지려고 하는 힘을 만들기 때문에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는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충치를 치료받은 후 얼마 되지 않아 이 시림 현상이 발생하는 것은 일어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일은 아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치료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좀 지나야 이 시림 현상이 나아질까요?
보통 일정 기간이 지나면 치아의 신경 조직이 3차 상아질이라는 그 치아 성분과 비슷한 물질을 생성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치아를 보호하는 장벽을 만들기 때문에 이 시림 현상은 사라지게 되는데, 3차 상아질이 그 치아의 시림을 방지해 줄 수 있을 정도로 만드는데 최소 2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2달에서 3달 정도면은 이 시림 현상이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충치와 치경부 마모증 외에 또 시린이를 불러올 수 있는 질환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밖에 시린이의 원인은 치주 질환에 의해 노출된 치아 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치주 질환은 치아 주위 조직인 치은, 잇몸, 치조골에서 일어나는 염증 질환이고요. 플라크로 불리는 치태와 치태가 쌓여 석회화된 치석이 원인인데요. 염증이 잇몸에만 국한하면 치은염, 적절히 치료하지 않아서 염증이 잇몸뼈까지 내려가면 치주염입니다. 치주염으로 발전하면 치아가 흔들리거나 잇몸이 내려가 시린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럴 때는 치과에 내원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가 시린 데는 여러 가지 원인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시리다고 무조건 뭐 치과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원인을 찾아서 치과 검진을 통해서 치료 여부를 명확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볼게요. 칫솔질. 칫솔질. 자, 칫솔질 잘해야죠. 이런 칫솔질을 잘하면 치경부 마모증으로 인한 그런 시린이가 좋아지는 건가요?
칫솔질을 올바르게 했을 때 시린이를 좋아지게 할 수 있지만 올바르지 않은 칫솔질은 완전히 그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양치 습관은 되레 시린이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건데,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습관이 <laughs> 잘못된 걸까요?
화면에 보이는 잘못된 양치 습관 보면서 본인의 칫솔질이 바른 방법인지 아닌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잇몸이나 치아에 무리를 주는 단단하거나 모가 거친 칫솔을 사용한다. 가로로 이를 닦는다. 치아를 세게 닦는다.
아.
치아의 바깥 부분만 닦는다. 잇몸과 치아 사이를 닦지 않는다. 어금니 안쪽 부분까지 닦지 않는다. 이를 닦을 때 칫솔질은 반드시 위아래로 하는 게 좋고요.
네.
이를 자주 닦는 경우 너무 강한 칫솔이나 마모도가 높은 치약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칫솔질뿐 아니라 치실, 치간 칫솔 사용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근데 올바른 칫솔질을 하기 위해서는 칫솔의 선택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시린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는 어떤 칫솔을 좀 추천해 드릴 수 있을까요?
치경부 마모증에 의해서 시린 증상이 있다면 칫솔모 끝부분이 둥글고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연마제가 적게 들어가 있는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자, 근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시중에 그 시린이 전용 치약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이것도 실제로 도움이 되나요, 선생님?
네, 시린이를 위한 치약에는 인산 삼칼슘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고요. 이 인산칼슘에서 동물뼈의 주성분인 수산화 인회석이 나와서 노출된 상아세관을 막아주고 보호해주므로 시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것이거든요. 하지만 이런 치약은 보조적인 것으로 특정한 원인이 없이 전체적으로 이가 시린 경우에 이런 치약이 도움이 되지만 근본적인 원인 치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무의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따라서 반드시 치과에서 원인을 정확히 찾아내고 그에 맞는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군요. 원인을 정확히 알고 그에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양치질이 귀찮을 때 또 뭐 개운함을 <laughs> 위해서 이 구강 청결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것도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시중에 나온 구강청결제는 입냄새를 없애주는 것과 입안의 세균을 없애주는 제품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네.
냄새만 없애는 구강청결제는 오히려 구취를 유발할 수 있고요. 또 세균을 없애주는 구강청결제는 보통 수술한 후에 일정 기간만 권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아.
자칫 입안에 유익한 세균도 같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글을 한다면 단기간 사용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무조건 많이 사용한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요. 적절히 잘 상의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린이의 원인과 치료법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오늘의 주제인 이 시린이에 관련된 상식을 퀴즈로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데일리 건강 능력고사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선생님 어떤 문제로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시린이와 관련한 두 가지 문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네.
먼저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콜라나 사이다 등 탄산음료가 치아 건강에 좋지 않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알죠.
이런 탄산음료가 시린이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사실일까요?
네, 제가 오늘 되게 열심히 들었거든요. 아까 그 탄산음료가 이 법랑질을 좀 녹일 수 있다고 하셨고, 그래서 상아질이 <laughs> 드러날 수 있다고 하셨고, 탄산음료. 그러면은 상아질이 드러나면 시리겠죠? 탄산음료는 시린이의 원인이 되기도 하다. 오!
네, 답은 O입니다.
오로 가겠습니다.
탄산음료를 너무 자주 마시면 치아를 부식시킬 수 있는데요.
아, 네, 네.
바로 탄산음료의 산성 때문입니다. 이 산성분은 치아의 바깥쪽인 법랑질을 부식시켜서 시린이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직접 입을 대고 마시는 것보다 빨대를 이용해 마시거나 입안에 오랫동안 머금고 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밖에도 오렌지, 레몬 등의 신맛이 강한 과일이나 주스, 햄버거, 라면 등도 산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치아 부식의 원인이 되므로 자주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섭취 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물로 헹군 뒤 약 30분 뒤에 하는 것이 치아 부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바로 양치질을 하는 것보다는 물로 좀 헹구고 30분 후에 하는 게 더 좋다.
네.
이것도 좀 기억을 해둬야겠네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도 내주시죠.
네, 치아 건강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스케일링 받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네.
스케일링과 관련한 문제입니다. 스케일링을 하면 치아가 오히려 마모돼 이가 더 시리게 된다.
스케일링을 해보면 사실 이렇게 좀 깎아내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너무 자주 하면 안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또 선생님들이 스케일링 받으라고 계속 항상 권하신단 말이죠.
네.
그럼 또 안 좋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좀 헷갈리는데 그냥 O로 한번 <laughs> 찍어볼까요? 시릴 수도 있다? 많이 깎아내서?
네, 답은 X입니다. 스케일링을 하면 치아가 오히려 마모돼서 이가 더 시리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는 잘못된 상식이고요.
네네.
스케일링은 초음파 진동을 이용해서 이 사이에 붙은 치태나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치아 마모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스케일링 후에 이가 시린 것은 치석을 제거한 다음 치석 속에 둘러싸여 있던 치아가 외부로 노출되거나 초음파 진동으로 인해서 자극받은 치아가 약간 과민해져서 발생하는 것이므로 며칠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시린 증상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스케일링이 치아 마모를 불러오진 않는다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일리 건강 능력고사를 통해서 시린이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 바로 잡아봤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시린이를 예방하는 법, 치료하는 법 관련해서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 전해주세요.
네, 치아의 신경은 외부의 온도를 느낄 수 있는 냉온 자극에 대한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뜨거운 게 들어왔을 때 뜨겁다고 느끼는 것, 차가운 게 들어왔을 때 차갑다고 느끼는 것이죠. 이 차갑다고 느끼는 것이 과도한 경우에 우리는 이가 시리다고 느끼는 건데요. 시린 증상은 일시적으로 치아에 여러 가지 자극이 가해졌을 때 생길 수 있지만 이 증상이 지속되고 한 부위에 집중된다면 일시적 현상이 아닌 문제가 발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빠르게 치과에 방문해서 그 정확한 원인을 진단하고 올바른 치료를 받는 것이 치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늘 마시던 생수나 심지어 차가운 바람에도 이가 시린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거는 치료가 필요하다라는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치과 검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이덕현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